어? 그냥 선생님! 여기서 뭐 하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젊어지는 치과 치과위생사 안은영이고요. 길이에요. 정리하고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점심시간. 아, 제가 오늘 치과위생사 하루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었는데 끝으로 두 분 모셔서 같이 치과위생사의 이제 인터뷰를 같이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떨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치과위생사라는 직업의 장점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치과위생사 장점은 아무래도 대학을 졸업하고 면허증까지 취득을 하다 보니까 전문성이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취직도 잘 되고, 그리고 취직이 잘 되는 만큼 이직도 잘 되고, 그래서 되게 취업 걱정은 없는 직업이어서 치과위생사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잘생긴 치과위생사 의사, 위생사 선생님들이랑 같이 일할 수도 있고 너무너무 좋아요.
맞아. 그리고 또 잘생긴, 잘생기고 또 젊은 치과 의사 원장님이 계신 병원이면 혹시나 눈이 맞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간호 계열에 있다 보니까 저 직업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저 치과 위생사예요 이렇게 말하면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금은 아, 간호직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저희 직업이 되게 어, 요즘 전문성이 있어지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지금 이 병원에 이제 오 년 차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기숙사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월세나 이런 것도 줄이면서 돈을 되게 빨리 모을 수 있었어요. 좀 더 젊은 나이에 결혼을 했죠. 결혼을 하면은 좋은 게 이 직업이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이어갈 수 있고 상담이라든지 데스크라든지 이런 길로 저희 병원 되게 크니까 다른 길로도 빠질 수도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땐 우리 병원에서 치과 위생사로 일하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은 생각?
과잉 진료나 이런 것도 막을 수도 있고 좀 더 아는 척을 또 할 수 있고 치아에 대해서 아는 자기 구강 관리나 주변 지인분들 구강 관리도 좀 신경 쓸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진짜 만약에 그 엑스레이 보고 이 뽑지 않아도 되는 치아를 뽑는다든지 하면은 만약에 내 가족이 그런 과잉 진료를 당하면 너무 기분이 나쁠 것 같고, 근데 내가 지금은 이 계열의 전문직으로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과잉 진료도 막을 수 있고, 진짜 부모님도 생각했을 때 되게 뿌듯할 것 같고 우리도 생각했을 때 우리 직업이 진짜 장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저는 이제 환자를 돌봤을 때 제가 친절하게 하는 거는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음.
너무 친절하시다고 그런 말씀 해주시면서 다음번에 오셨을 때 이제 과자나 조금 먹을 것들 챙겨주고 그랬을 때 저는 가장
음. 어. 오.
오, 맞아, 맞아.
맛있고 <laughs> 기쁘고.
맞아, 맞아. 좋아. 저는 오늘도 환자분들한테 칭찬받았는데 되게 잘하신다고 저보고 원장님도 아닌 저를 치과 개업하라고
음. 오. 음. 음. 오.
저는 약간 제가 여기서 되게 오래 근무하다 보니까 처음에 초진으로 병원에 오셨던 환자분들 보면은 환자분들이 굉장히 이제 치아도 많이 없고 굉장히 이제 왜소했어요.
음.
근데 이제 우리 쪽에서 치료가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정기 체크로 왔는데 되게 살이 많이 붙어서 온 거예요. 근데 저한테 어, 선생님 이러는데 제가 살짝 어, 이분 누구지?
오. <laughs> 못 알아보셨나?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살도 많이 찌고 건강해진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그런 데서 되게 뿌듯하고 보람을 좀 느끼면서 눈물도 좀 글썽거리고 그런 뿌듯함도 저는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와. 음.
저희 병원 장점은 진짜 너무 많아서 하루 종일 찍어야 될 수도 있어요. 일단 기숙사, 기숙사가 저희 병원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어서
음.
음.
십 분? 십 분 거리에 있어가지고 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룸메들이랑 같이 마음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강남역에도 십 분 거리라서 맨날
음. 아. <laughs>
음.
걸어다니면서 놀고 그게 저는 가장 좋아요.
맞아. 음.
음.
저는 이제 가장 처음에 들었을 때 무서운 게 텃세 이런 걱정이 많았어요.
아, 맞-
면접 볼 때나 이 치과는 진짜 텃세가 없다.
음,
음.
이렇게 많은 인원에도 과연 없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진짜 친하게
음.
어, 맞아.
지내고 텃세가 하나도 없다는 게 처음 들어왔을 때 일 년차 분들이 가장
진짜 없어.
음.
음, 장점.
좋아할 장점인 것 같아요.
맞 진짜 텃세가 없어.
진짜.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요.
어, 얼마나 친구처럼 지내니?
음.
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진짜, 진짜야.
그치? 처음에 작은 치과를 다니다가 이렇게 큰 치과로 제가 이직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큰 케이스도 많고 또 너무 최신 장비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배울 욕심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런 거 트리오스 촬영이나 이런 최신 장비 있는 병원에서 일하다 보니까 그냥 제 자신이 뭔가 좀 제 자신의 능력을 좀 올려가는?
음.
그래서 저는 우리 병원이 되게 좋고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점심도 여러 가지 너무 많아서 맨날
맞아요.
음.
고민하고 저녁에는 이제 야간 진료가 없다 보니까 취미 활동을 또 하고 있는데 취미로 지금 필라테스 제가 다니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필라테스랑 이런 거 운동 같은 거 취미 활동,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음, 맞아, 맞아.
맞아.
좋아요. 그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야간 진료가 없어서.
야간 진료 없어서.
음.
친구들이 그런 걸 되게 많이 부러워해요.
음. 그치. 다른 치과는 야간 진료 있다고 하지.
음,
아, 저희 치과는 지금 청년 내일 채움이라는 그, 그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 회사 생활하면서 이, 삼 년 다니면은 이제 천오백이랑 삼천 맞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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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렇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오, 엄청 많이 준다.
어, 네.
오.
또 안 되는 병원이 진짜 많아요.
아, 안 되는 병원.
아, 그럼 일하면서 또 목돈을 모을 수 있는 거잖아.
어, 그렇죠.
음,
그럼 나중에 시집 갈 때 그 돈 모아서 시집 가면 되겠다.
맞아요.
딱이네. 그래서 삼 년 딱 해야겠네. 삼천만 원으로.
네, 그래서 저희는 삼 년 했어요.
삼 년 했어요.
딱 삼 년 했어요. 아, 똑똑한 아이들이네, 역시.
어, 저희 삼 년 했어요.
아, 역시. 저는 또 마지막으로 생각해보면 저희가 병원이 진짜 크고, 어, 원장님들도 열한 분 계시고 직원들도 거의 백 분이 가까이 있는 진짜 큰 병원이다 보니까 어, 진료팀만 있는 게 아니고 진료팀, 상담팀, 뭐 데스크팀, 진짜 많이 씨에스 부서 등등 다 나눠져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우리 병원에서 일하면 진료팀에서 어느 정도 내가 일하다가 내 능력이 어느 정도 쌓으면 뭐 데스크 팀이라든지 보험 청구 이런 것도 배워볼 수 있고 또 상담팀에 가서 상담하는 능력도 좀 배워볼 수 있고 또는 뭐 씨에스 부서에 가서 또 전화 상담도 한번 어, 해볼 수 있고 이런 게 저는 진짜 우리 병원이 크니까 이렇게 부서별로 체계적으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내가 다른 병원에서 어, 배울 수 없는 걸 되게 많이 배울 수 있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난 우리 병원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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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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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우리 그게 그 장점이 있다.
또 이모님들.
그치?
저희가 딱 치과 위생사의 업무만 할 수 있게 이모님들이 다 소독해주시고 청소해주시고 관리해주시니까 저희가 진짜 딱 치과 위생사 일만 하는 게 너무 행복해요, 진짜.
맞아. 그니까 맞아. 음, 맞아. 음, 맞아. 음, 맞아. 근데 만약에 다른 병원 일 년차 선생님들은 진짜 일 년차 때 소독 기구 닦고 뭐 설거지하고 빨래 개고 막 이러잖아요.
맞아, 설거지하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선생님들은 그런 시간 제외하고 더 많이 진료적인 거 배울 수 있으니까 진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병원이.
맞아, 맞아. 음.
진짜 좋은 병원에 취직하셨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부럽습니다. <laughs>